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푹해가지고 아침 최저기온도 영상이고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밤에 비가 이제 많이 왔는데, 여기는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는 이제 마늘을 늦게 해서 이제 실험을 해보려고 여기다 이제 열 통씩 이렇게 이제 두 군데로 심어 봤고요. 이건 늦게 심어서 십이월 달에 심은 거라 아직은 나지는 않고 이제 조금씩 이제 홍산 마늘이 조금 빠르니까 조금씩 이제 내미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뒤는 이제 상추를 케일하고 조금 늦게 심어 봤더니 워낙 올해 영하 십칠, 팔 도까지 떨어져서 이중 턴넬을 했어, 했어도 지금 일부는 죽고 일부는 좀 가운데 깨로 좀 살아있는 것 같아서 지금 제가 여기가 이제 마늘 심고 물을 안 줬기 때문에 이제 비가 와서 지금 열어놨습니다. 열어놔서 이제 물이 좀 들어가면은 더 이제 수분을 빨아먹으니까 이제 마늘이 더 새싹 나오기가 더 좋을 것 같아서 열어놨고요. 저쪽 상추도 이제 집에 모종이 있으니까 앞으로 날씨가 이제 그렇게 안 추니까 이제 여기다가 이제 상추하고 몇 가지 심어서 다시 이제 비닐로 덮어주면 이제 앞으로 이제 봄이 다가오니까 잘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시금치 이제 모종을 심었는데 여기가 굉장히 이제 산이라 그늘이 들고 굉장히 추운데도 이게 시금치는 워낙 추위에 강하니까 이렇게 이제 눈이 쌓여 있다가 이제 눈이 이제 비가 와서 녹으니까 이렇게 시금치가 다 드러나면서 이렇게 이제 파릇파릇하게 이제 머지않아서 시금치도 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모종을 해, 해가지고 이제 모종 남은 거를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여기도 좀 심고, 이제 요쪽에는 이제 봄에 저쪽 뒤에 두구랑 이런 거는 이제 도라지하고 더덕, 하수오 모종도 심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가 이제 파가 잘 되나 파도 이렇게 이제 한 구랑을 이렇게 이제 작년 대파를 심어 봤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파가 크다가 이제 겨울을 나면서 이제 큰 이파리는 떡잎이 됐지만 이렇게 파 속 잎은 다 살아가지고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이제 머지않아서 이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쪽에는 저 아래 양파를 다 심었는데도 한번 이제 어떻게 되나 이제 보느라고 양파를 조금 늦게 해서 심어놨더니 이 그늘이고 그렇게 날씨가 추운데도 한 포기도 안 죽고 요렇게 다 지금 이제 봄을 기다리면서 요렇게 이제 떡잎은 조금 됐어도 이제 비도 맞고 날씨가 따뜻하면 이제 파가 이제 저, 저 뒤에 심은 게 파인데 파도 잘 올라오고 여기 양파 이제 조금씩 몇 가지 심은 것도 이제 잘 올라올 걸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아씨가 많이 남아 가지고 주아씨를 이렇게 한독씩이 뿌렸는데 너무 늦게 뿌려 가지고 막 내밀 때 이제 겨울이 이제 다가와 가지고 이제 부직포를 이게 여기다 씌워줬습니다. 그래서 한 겹을 씌우려다가 너무 이거 늦게 한 거라 여기가 춥고 그래요. 그늘이고 그래서 이제 두 겹을 씌워줬는데, 이것도 이제 봄 되면은 이제, 이제 벗겨주면은 주아씨를 굉장히 이제 보이게 뿌렸기 때문에 과연 몇 프로나 날지는 모르지만 이제 봄에도 다시 잘 나면은 다시 영상을 이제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추가로다가 시금치를 더 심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일찍, 며칠 일찍 심었다고 시금치 상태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거 시금치 심어놓고 더 좋았을 텐데 이 고라니 그물망 치기 전에 이 고라니들이 이 시금치를 굉장히 좋아해 가지고 제 막 뽑아 놓고 막 이렇게 해서 이제 그물을 덮는 바람에 그물 또 우위를 무르고서 막 이제 뽑아 가지고 많이 절단 났었는데, 그래도 이제 밭에 올 때마다 꾹꾹꾹 눌러 놨더니 그래도 잘 살아 가지고 지금 시금치 상태가 이제 좋아져 가지고 날씨만 따뜻하면 이제 시금치도 뜯어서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금치는 워낙 추위에 강하니까 그 추위가 영하 십팔 도까지 떨어졌는데도 떡잎도 별로 없으면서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부러 작년 대파도 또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도 이렇게 심었습니다. 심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속잎이 파릇파릇하게 지금 다 살아 있습니다. 여기는 작년 대파를 늦게서 이제 비닐 멀칭을 하고 심어 봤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양파 모종이 되겠고요. 저쪽에는 또 일부러 비닐 멀칭을 안 하고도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 오늘은 밤에 비가 오고 지금도 비가 조금씩 오길래 여기 눈이 많이 쌓였었는데 눈이 비가 오니까 다 녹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기는 이제 실험 삼아서 여러 가지를 조금씩 조금씩 심어서 이 상태를 설명을 드리고 좀 보여드렸습니다. 예, 농사 지시면서 참고로 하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